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바리오 프로란 무엇인가에 대해 설명을 맡게 된 박시은 셰프입니다. 먼저 제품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라치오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라치오날의 본사는 독일에 위치하고 있으며 1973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약 50년간 축적된 조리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외식 주방의 혁신적인 기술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노력을 증명하듯 세계 최초로 건열, 습열 기능을 통합시킨 콤비스티머와 아이바리오를 개발해냈죠. 회사 소개는 이쯤 짧게 마치도록 하고 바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바로 이 제품이 이번에 출시된 아이바리오 프로입니다. 아이바리오 프로는 총 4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는 조리 용량과 팬의 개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순서대로 소개드리자면 아이바리오 프로 2XS, 아이바리오 프로 2X, 아이바리오 프로 L, 아이바리오 프로 XL 이렇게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 뒤에 있는 아이바리오 프로 2S의 경우 50에서 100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하며 가장 큰 사이즈인 아이바리오 프로 XL은 최대 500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합니다. 오늘 저는 아이바리오 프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 세 가지의 특허 기능을 나누어 각 기능을 살린 조리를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아이바리오 프로는 기본적인 끓이기, 볶기, 굽기, 튀김, 압력조리부터 인공지능 요리, 여러 가지 구역을 나누어 조리하는 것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의 특허 기능은 앞서 말씀드린 조리 방식의 결과물을 최상으로 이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세 가지 특허 기능, 그 첫 번째는 아이바리오 부스트, 인공가열 기술입니다. 아이바리오 프로의 팬 바닥에 내재된 모든 발열체에 자체 센서가 내재되어 있고 조리사가 설정한 구역별로 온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가열 기술은 최대 200도까지 도달하는데 2분 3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또한 팬 바닥에만 열이 들어오고 벽에는 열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소스를 끓이거나 유제품을 끓일 때 발생하는 고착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이바리오 프로는 음식물이 달라붙거나 끓어넘치지 않고 최고의 생산성을 보장해줍니다. 특허 기능 두 번째는 아이쿠킹 스윗입니다. 바로 인공지능 요리죠. 인공지능 요리는 말 그대로 요리사의 경험 및 숙련도에 관계없이 뛰어난 결과물에 대해 최대한의 지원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중심 온도계에는 6단계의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식재료에 꽂으면 재료의 크기, 상태를 감지하여 조리사가 원하는 조리 결과를 설정 값에 따라 예측하고 도출하죠. 물론 여기까지가 인공지능의 끝일 리 없죠. 아이바리오 프로로 요리를 하다 보면 식재료 뒤집기, 식재료 건지기, 물 추가하기, 소스 붓기와 같은 요리의 중간 과정들이 적절한 시기에 알람이 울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허 기능은 아이존 컨트롤입니다. 아이존 컨트롤은 인공 개별 분할 시스템입니다. 영역별로 온도를 다르게 설정하여 최대 4가지 음식을 다른 온도에서 동시에 조리하는 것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다른 온도, 다른 조리 순서로 작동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는 표면은 에너지 절약을 위해 가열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바리오 프로는 냄비, 팬, 그릴, 압력솥과 같은 대부분의 주방 제품을 대체하고 이를 넘어선 결과물을 보여드릴 혁신적인 라치오날의 신제품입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제 설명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주방에서 겪고 계시는 문제점과 고민들이 있으신가요? 라치오날이 적극적으로 최상의 조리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테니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 방문해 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